정호가 토르비욘 같은 딜러 안 하는 건 똥고집도 아니고 자존심도 아니고 아집이라고 불러야 하는 거 아닐까요?
오버워치 에임은 뇌병변 걸린 사람처럼 흔들리는데 밥상 다리 피는 건 진짜 프로페셔널하게 착착하고 한방에 피는 게 지은니은 웃김 크크크크크.
그래도 돼지가 게임 재능 있는 게 로아도 끝판 깨고 던파도 끝판 깨고 피파도 실력으로 슈체 찍음 옥치도 그만 찍을 때.
지금 이 사람 팟찌 몇 번 억바로 받으니까 자기가 월클이라고 생각해서 이러는 거임. 이응이응 그냥 가오 좀 빼야 함. 그냥 개족같이 못하네. FPS에 재능이 없다. 재능이 그냥 준식량이야. 보고 있지? 게임 실력 니가 이겼다. 이제라도 성불해라. PC방 가서 발로란트라는 잼민이 아무나 집어도 얘보다 잘함. 크크.
오버워치 4300점 출신이 분석한 이정호에게 어울리는 챔피언 메르시, 모이라, 라인하르트. 너무 적게 드셔서 걱정돼요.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 전 오늘 파파존스 두 판에 하프갤런 한 통 먹었어요.
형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 afición esto es para vosotros sí.
옥치는 돈으로 스텝 못 사냐? 얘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억까 시옷비읍 99,000원에 체력 500씩 늘려달라고.
정호야, 저 새끼들 다 너한테 열등감 느껴서 그러는 거임. 너 진짜 재능 있고 잘해. 잘생겼어. 완벽해. 잘하고 있어. 이대로 가는 거야. 널 믿어.
17 증폭 <clears throat> 맥크리 샷건 주세요.
난 정호가 게임을 잘해서 좋아하는 게 아님. 정호는 못하더라도 판수 박아서 언젠간 잘해지거든. 그게 존나 멋있음. 그리고 그 과정이 개처 웃김.
정호야, 너와는 여자 방송 지인들 불러다가 엑셀 방송 해주면 안 되냐? 우리도 그런 거 해보자. 해보고 싶다.
너 미야고가 엑셀 방송 나와가지고 춤추면 후원할 거임? 형 감사합니다.
키 182에 포공박사의 성격 좋고 미남은 아니지만 호감상에 밥 먹을 땐 누구보다 귀여운 남자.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누군들 열등감 안 생기고 배기겠나.
고맙습니다.
정호야, 정무형이 블리자드랑 MOU 체결해서 25TOTY 맥크리 내준다고 함. 너만 알고 있어라.
고기덮밥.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VR로 하자. 요즘 VRXL 방송도 있더라.
안녕.
이응 이응.
감사합니다. 후원 고맙습니다.
안녕.
근데 내가 그렇게 못하냐? 사람 새끼 수준이 아닌가? 내가 그렇게 못하나? 나도 연습하다 보면 언젠가는 잘해지지 않을까?
양 작다고 하시는 분들 저 밥그릇이 작은 게 아니라 정호 얼굴이 큰 겁니다.
형님 저도 32살 때 3600 찍었습니다. 형님도 할 수 있습니다. 한조 키리코 야타 유저입니다.
오키 오키.
맙소사. 이렇게 뚱뚱하다니.